여러분, 투자에 대한 고민, 특히 내 돈 언제 불어나지 하는 걱정 많이 하시죠? 오늘은 나스닥과 S&P 500에 투자하면서 복리의 마법으로 1억 원을 만드는 시간을 계산해보고 그 과정에서 우리의 투자 근육을 단련하는 방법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단순히 돈만 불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과 인내심을 함께 키워나가는 여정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일찍 시작할 걸, 또는 괜히 쫄았네. 하지만 하루에도 몇 번씩 출렁이는 시장 앞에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갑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갑바는 단순히 돈을 많이 넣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강한 심장, 단단한 멘탈, 그리고 위대한 자산을 오랫동안 들고 갈 수 있는 그릇을 의미합니다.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레버리지는 우리를 시간에 쫓기게 만들고 조금만 흔들려도 멘탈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한때 비트코인 몇 개, 테슬라 몇 주 갖고 있었던 경험이 있다고 해도 결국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자주 망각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에게 중요한 건 위대한 자산을 오래오래 들고 가는 거예요. 이건 단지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는 걸 넘어섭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 자산이 쌓아주는 안전마진이 우리의 그릇을 자연스럽게 키워줍니다. 처음엔 몇십만 원만 빠져도 머리가 띵했지만 어느 순간 몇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결국 수억 단위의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단단한 갑바가 생긴 증거입니다. 이 그릇을 키우는데 가장 좋은 도구가 바로 나스닥과 S&P 500 같은 시장 대표 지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특히 S&P 500은 과거 데이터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 1993년부터 2022년까지 S&P 500에 월 50만 원씩 30년간 투자했다면 총 투자금 1억 8천만 원이 6억 1천만 원이 될 수 있었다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있어요. 이는 단순히 과거의 숫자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강력한 변수와 복리라는 마법 같은 효과가 결합되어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며 조급함을 느끼지만 결국 꾸준함이 이기는 게임이라는 것을 이 사례는 명확히 보여줍니다. S&P 500의 과거 95년간 연평균 수익률은 약 7.69%, 최근 30년간은 약 9.9%에 달합니다. 물론 과거의 수익률이 미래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인류의 경제 발전과 혁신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이러한 우량 자산에 대한 장기 투자는 여전히 매우 유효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꾸준한 수익률을 바탕으로 우리의 1억 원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억 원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얼마의 시간과 돈이 필요할까요? 이 질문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일 겁니다. 10년 안에 1억 원을 모으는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연평균 수익률 10%를 가정했을 때 매월 50만 원씩 투자해야 합니다. 이는 많은 직장인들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투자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투자 목표 수익률이 연 20%로 더 높다면 매월 25만 원 정도로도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죠.
물론 이런 높은 수익률은 다소 공격적인 투자나 특정 시기의 강세장이 동반되어야 가능할 것입니다. 반대로 연 4%의 수익률이라면 월 70만 원 이상이 필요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목표 수익률을 너무 비현실적으로 잡지 않는 것입니다. 나스닥이나 S&P 500 같은 지수 투자는 높은 변동성을 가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매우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현실적인 목표, 수익률을 설정하고 그에 맞춰 꾸준히 투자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을 정하고 그 금액으로 얼마 만에 1억 원을 만들 수 있을지 계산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다양한 복리 계산기를 활용하면 초기 투자 금액, 월 적립 금액, 연간 이자율, 그리고 투자 기간을 입력해서 쉽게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를 여러 번 돌려보며 최적의 투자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SPY 같은 S&P 500 ETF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ETF는 S&P 500 지수를 추종하며 개별 기업에 대한 분석 없이도 분산 투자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 과거 20년간 S&P 500 ETF에 투자했을 때의 수익률을 분석해보면 장기 투자의 중요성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방식은 시장의 고점과 저점을 예측하려 노력하기보다는 시간의 분산 효과를 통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가져와 투자 리스크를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72의 법칙을 기억하면 좋습니다. 72를 연평균 수익률로 나누면 투자 원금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 수 있죠. 예를 들어 연 10% 수익률이라면 약 7.2년 만에 원금이 2배가 됩니다. 이는 우리가 얼마나 복리의 힘을 과소평가하고 있는지 깨닫게 해주는 간단한 법칙입니다. 시간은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장기 투자할수록 복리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이는 우리가 1억 원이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하듯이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가 오든 시장이 망하든 꾸준히 나스닥과 S&P 500에 투자하는 루틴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히 성공은 습관에서 온다고 말하죠. 투자에서도 이 원칙은 변함없이 적용됩니다. 시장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해서 투자를 멈추거나 반대로 너무 흥분해서 무리한 투자를 하는 대신 자신만의 투자 루틴을 만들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핵심입니다. JYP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기본적인 것들 다 지겨워요. 하지만 그 지루함을 이겨내고 꾸준히 10년, 20년씩 한 사람만이 자신의 분야에서 정상을 찍는 겁니다. 투자도 똑같아요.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디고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성공의 루트이자 우리가 추구해야 할 투자자의 길입니다. 성공적인 나스닥 S&P 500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 장기 투자를 합니다. 거대 자본이 할 수 없는 유일한 것이 바로 장기 투자입니다. 그들은 단기적인 성과에 집중해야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시간의 힘을 빌려 복리의 마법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합니다. 시장의 출렁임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나의 길을 묵묵히 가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이 마인드셋은 투자의 성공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 교육 자금, 주택 구입 자금, 은퇴 자금 등 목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 투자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거죠. 명확한 목표 설정은 우리의 투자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23개로 분산 투자합니다. 부동산은 베이스캠프, 주식과 암호화폐는 스노우픽처럼 각각의 역할을 가진 자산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한 자산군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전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우리가 1억 원을 만드는 이 여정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습니다. 중간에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꾸준히 나스닥과 S&P 500에 투자하고 복리의 마법을 믿고 1억 원을 향해 함께 나아갑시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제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